2탄 시작!
2탄, 2탄.
유다야, 아직도 저런 사기꾼이 있어.
에휴, 나는 그 뭐지? 불량인가? 어쨌든 사기단 있잖아. 그 사기단을 내가 많이 봤어.
그래가지고. 아, 그래? 유다야, 그럼 우리 내일 그 사기단한테 복수를 할래?
그 사기단은 잘못을 뉘우쳐야 해.
아, 맞아. 우선은 우리 집부터 가자. 아, 시작.
그래.
가자.
그래.
너 따라가. 빨리 가. 왜 내가 더 빠르지? 집으로 가자.
그래, 그래.
가자, 가자.
그래, 그래. 빨리 집으로 가자. 벌써 밤이야. 빨리 들어가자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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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가자, 가자. 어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나 꼈어, 꼈어.
아유, 그래도 자자는 안전하게 구출돼서 다행이에요.
아니. 아, 우선 우리 빨리 가자.
아유, 졸려. 잠깐만, 난 잠옷으로 갈아입고 좀 올게.
나도.
빨리.
아, 그래. 자, 우선 여기서 갈아입자. 안 갈래. 아, 옷이 왜 이렇게 생겨?
<laughs> <laughs> 난 안 챙기는데, 후후.
아, 진짜. 네, 우선은 우리 자자. 너 어딨어? 아니, 우선은 있잖아.
나 여기 있어.
야, 야!
아, 왜? <laughs>
너 나한테 백블링 먹고 싶냐?
아니야, 미안해.
어, 나는 7시에 알람 맞춰놓을 테니까 내일 나 컴퓨터실로 간다. 그럼 잘 자.
그래, 컴퓨터실로 먼저 가려고?
어.
그래.
룰루랄라.
그래, 잘 자.
아니, 아직 가고 있잖아, 같이.
<laughs> 그러네.
신비의 방.
그래, 잘 가.
룰루랄라. 아니, 어우, 다 왔다. <laughs> 집에 오니까 좋구만. 짝.
아, 졸려. 그런데 배고픈데. 뭐, 내일 아침에 딸기 도넛 먹지 뭐. 졸려.
그렇게 유다는 계속 자고 있었다. 나는 우선 사기단에 좀 연구 좀 해야겠어.
톡톡. 응.
하지만 유크는 컴퓨터실 가기 귀찮아가지고 유다방에 있는 컴퓨터로 그냥 컴퓨터로 사기단을 검색하고 있었다고 한다.
아주 좋구만. 3탄에서 만나요. 자.
2탄 2탄 끝!